그러니까 정말 어, 어, 진실을 고백했다고 저는 봅니다. 아, 왜냐하면 어, 이번 이 공천 이 탈락자들 보면 한 대충 한 서른한 명 정도 된다고 그러죠.
네.
근데 그 숫자로 보면 어, 지금 특히 박용진, 윤영찬 뭐 이런 의원들 같은 경우에 의정활동 과연 제대로 못했나라는 부분에 대해서 아마 동의하는 분들이 별로 없을 겁니다.
예.
아, 그렇다면 지난번 이제 구월 달이죠. 바로 이재명 대표의 체포동의안이 그때 이제 통과가 될 때 찬성표가 많았습니다. 그래서 그때 계산을 해보면 대충 스물아홉 명에서 서른다섯 명 정도의 이 반란표가 나왔다 이런 지적이 있었잖아요.
예, 그랬었죠.
그 뒤에 바로 이제 정청래, 박찬대 의원이 반드시 이 보복할 것이다, 뭐 이런 이야기를 했단 말입니다.
네.
근데 당시에 이 그 평가위원회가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한 게 바로 시월 달입니다. 그리고 아시겠지만 그 평가위원장도 아주 친명이고, 그다음에 그 평가하는 위원들 중에서도 뭐 보면 이제 윤미향 의원 변호사라든지 민변 출신들이 꽤 많았거든요. 그러니 여기서 평가가 이루어진 거예요.
네.
그렇다면 당시에 그렇게 격앙돼 있던 분위기 속에서 결국 이 평가라는 게 뭐 김성환 의원도 고백했습니다마는 결국 저 체포동의안에 대한 찬성표. 근데 김성환 의원 저거 보셨나요? 찬성표 한 찍은 거? 아니 이재명 대표는 찬성 누가 찍은 거 아시나요? 모르잖아요.
네.
평가위원회 아나요? 모르잖아요. 그 뭐냐면 다 무기명 비밀투표인데 그냥 그렇게 몰아간 겁니다. 관심법이에요. 그러니까 신종 관심법입니다. 어, 당신 찬성표 던졌을 거야. 라는 개딸들의 그 신종 관심법에 따라서 당신은 찬성표야 라고 규정하면서 결국은 그렇게 명단이 에스엔에스에 나돌고 등등 하면서 결국 그게 그대로 반영된 거 아니겠습니까? 김영주 의원이 도덕성 영 점, 그다음에 뭐 이 박용진 의원이 당에 기여한 거 영 점, 뭐 이렇게 됐다는 거 아니겠어요?
네.
결국은 저 분위기, 즉 이 이재명 대표의 찬성표를 던졌다, 던졌을 것이다 라고 규정한 것, 그리고 그걸 갖다가 몰아가서 영 점을 준 거, 그리고 이재명 대표는 어떻게 알죠? 영 점 준 거? 저는 그게 더 의심스럽습니다.